안녕하세요. 오늘은 Tina Tequila 삼십이 카운트 사 Absolute Beginner 레벨의 태그와 restart는 없어요. 스텝 할게요. 섹션 일 오른쪽으로 side together side touch, 왼쪽 side together side touch. 옵션으로 shimmy 하시면 돼요. 카운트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. 섹션 이 오른발 forward step, side point, forward step, side point. Jazz box turn, 오른발 크로스, 오른쪽 사분의 일 턴, 왼발 back, side, forward step. 카운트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. 섹션 일, 이 카운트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육, 칠, 팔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. 섹션 삼, 섹션 삼는 왼쪽 팔분의 일 턴, 한 시 반 방향으로 몸을 돌려서 오른발부터 side together, side touch. 오른쪽으로 사분의 일 턴, 네 시 반 방향 보면서 왼발 side together, side touch. 카운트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. 섹션 사, 왼쪽 팔분의 일 턴, 세 시 보면서 오른발 포맘보, forward recover back, hold, coaster step, back, together, forward step, hold. 카운트 왼쪽 팔분의 일 턴 하면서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. 섹션 삼, 사 카운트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. 풀 카운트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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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wirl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. 네 시 반 방향 보면서 일, 이, 삼, 사, 일곱 시 반 방향 오, 육, 칠, 팔, 여섯 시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. 이어서 하시면 돼요. Thank you for watching.